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 어, 새벽 여섯 시 삼십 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기로는 일월 이십사일 종가가 삼십 분 전에 끝났습니다. 오늘도 아주 어, 초반엔 또 미국 증시 어마어마하게 빠졌었죠. 하지만 다행히도 어, 반등을 갖고 약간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떨어지는 주가도 그, 어, 제가 김정철 소장님 매매기걸 공부를 이렇게 해보니까 마틴게일 존이라고 했어요. 마틴게일 존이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 사이입니다. 이 사이에서는 떨어진 주가도 꼭 반등을 하게 돼 있는데 이게 한번 그 미국 증시가 여기서 반등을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틴게일 존을 한번 구체적으로 한번 봐볼까요? 음, 통상적으로 제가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을 이렇게 표시합니다. 백이십일 선은 파란색 점선으로 표시하고 이백사십일 선은 빨간색, 아, 자주색 굵은 선으로 표시하죠. 주가가 아무리 정말 이렇게 폭락하던 주가도 이, 이 마틴게일 존은 반드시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 정배열 상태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요게 둘 다 상승했을 때가 가장 이상적인 마틴게일 존이다. 이 떨어진 주가도 요 마틴게일 존 부근에서는 반드시 역사적으로 보면 반등을 꼭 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미국 증시가 여기에 와 있어요. 한번 오늘은 그 미국 증시 마틴게일 존에서 반등하나 이런 어, 주제를 갖고 한번 그 방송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그러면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거의 뭐 주가가 다우존스가 거의 천 포인트 가까이나 거의 뭐 폭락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제가 요번 달에 이 폭락은 어 작년 삼월 달에 팬데믹 위기 이후에 이런 폭락은 처음입니다. 하여튼 오늘 막판에 약간의 그 반등, 음, 조금 뭐 그렇게 세지는 않은데 일단은 반등의 어, 기운이 이렇게 느껴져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아주 한국 증시는 아작났죠. 아까 한국 증시는 마틴게일 존이라는 것도 없습니다. 이미 이백사십일 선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한국 증시는 미국 증시보다 더 절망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베스팅 닷컴 홈페이지입니다. 어, 에스앤피 오백이 하여튼 뭐 이렇게 떨어졌는데 마지막에는 좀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음, 다우존스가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 어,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이팔 퍼센트 상승, 나스닥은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입니다. 어, 다행입니다. 오늘 아, 그래도 이렇게 마틴게일 존에서 어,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에스앤피 오백 미국 평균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에스피엑스엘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평균입니다. 아까 마틴게일 존이란 것이 뭐 요게 백이십일 선이죠. 요게 이백사십일 선입니다. 이 떨어지는 주가도 그 이렇게 떨어졌죠. 떨어지는 주가도 이 마틴게일 존에서는 반등에 위치해 있는데 정확히 여기 마틴게일 존 이 부분에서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어, 결국은 어, 이게 양봉이 하나 갖고는 안 되고요. 뭐 이렇게 들어가다가 이 부분에서 하락을 멈춰가면서 결국은 여기서 쌍바닥 형태에 가야지 이렇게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일단은 하락 브레이크가 한번 마틴게일 존에서 걸렸다. 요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일 등급 종목은 주가지수 하나도 없습니다. 그나마 브라질이 겨우 이 등급이더라고요. 한번 봐보겠습니다. 비알제이유, 어, 브라질 이베랩입니다. 이 점 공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눌림목입니다. 어, 분봉에서 뉴트럴 신호입니다. 브라질 이 등급으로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금으로 가보겠습니다. 유지엘 금입니다. 어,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일 점 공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금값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오일 미국 일자기로는 일월 이십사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미국의 공포지수가 여전히 이 등급입니다. 어, 주가지수 약간의 반등을 시도한다고 보고 일단 혼조 구간으로 판정을 하겠습니다. 어, 원자재도 어, 달러가 여전히 강세죠. 좀 상승의 강도가 좀 약해졌다는 면에서 혼조 구간으로 판정을 하겠습니다. 글로벌 증시, 원자재 시장 모두 혼조 구간입니다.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빅스의 위치와 달러 지수의 위치를 체크합니다. 주가 지수는 빅스 등급의 어, 상단선에 선을 긋고, 어, 원자재는 달러 지수 등급의 상단선, 이쪽은 삼 등급 상단선을 긋는다 했죠. 이 등급과 삼 등급 사이의 선을 긋고 삼 등급과 사 등급 사이의 선을 긋습니다. 그러면 각 섹터별로 세 가지 선이 나옵니다. 이 중에 중간선을 갖고 노란색 선으로 표시를 합니다. 아, 참 노란색 선 다시 표시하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노란 중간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합니다. 어, 제일 아래 하단선까지 아래 영역, 사 등급, 오 등급 영역. 오늘 미국 증시가 반등을 했지만 여전히 하락 추세입니다. 아직까지는 백 퍼센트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오늘 미국에서 가장 세게 반응한 게 소매업입니다. 하지만 삼 등급 정도고요. 어, 이 삼 등급도 오십 퍼센트 매도가 되겠습니다. 그 브라질은 입질 매수 신호네요. 중간선이 어, 그리고 대부분의 원자재는 입질 매수 신호. 그 다음에 어, 금값과 미국 국채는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어, 주가지수 일 등급과 미국 국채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주가지수 쪽입니다. 어, 브라질 전 세계에서 가장 강한 모습이죠. 이 등급 상승 추세가 되겠습니다. 미국 소매업, 한국 코스피는 삼 등급 중립 오십 퍼센트 매도 신호입니다. 미국 다우 삼십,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나스닥 백, 미국 러셀 이천, 미국 금광기업, 미국 원유기업, 중국 씨에스아이 삼백, 중국 홍콩 H, 한국 코스피 이 등급은 사 등급 하락 추세 백 퍼센트 매도 신호입니다. 한국 코스닥 오 등급 쪽박 패턴 하락 백 퍼센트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원자재입니다. 어, 금, 어, 일 등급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팔라듐, 은, 아연, 원유, 설탕 이 등급 상승 추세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천연가스, 니켈 삼 등급 중립 오십 퍼센트 매도 신호가 되겠습니다. 음, 미국 국채, 어, 이 등급이 되겠습니다. 달러지수 이 등급, 신규 통화가치 삼 등급, 한국 시장세 달러는 삼 등급, 비디아이 지수 삼 등급입니다. 어, 미국 고위험 채권과 탄소 배출권은 사 등급이 되겠습니다. 요약해 설명드리면 오늘 미국 증시가 마틴게일 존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 그 사이에서 힘겨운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어, 꼬꾸라지던 주가가 처음으로 그 반등을 했습니다. 아직 본격 반등은 쌍바닥 반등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거의 미국 주가가 거의 단기 바닥권은 찍지 않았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추세가 아직도 하락 추세이기 때문에 안심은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더 이상 안 빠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즐거운 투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